그렇지. 오케이. Go. 툭! 앞에 길게 쳐놓고. 현서는 왼발 연습 많이 해봐, 왼발. Go. 그렇지. 발등 툭! 좋아, 좋아. 은호 지금 발등 자세 좋아졌어. 출발. 짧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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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! 그렇지. 오케이. Good. 그렇지. Good. 지훈이도 팔, 툭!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출발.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. 아, 잘했어. Good. 오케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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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왼발, 툭! 오케이. 현서, 현서. 툭! 그렇지. 오케이. 자, 디딤발 잘 따라가야 돼. 빨리 안 때려도 되니까. 자, 디딤발 잘 따라가서. 그렇지. Good. Go. 오케이. 오, 좋았어. 아, 이든이 풋살화 신고 오면 더 잘하겠는데? 출발. 고개 들어. 툭! 권희는 여기 속도 변화 주려면 짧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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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게 가져야 돼. 지금 계속 길게, 길게 가잖아. Go, go. 짧게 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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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. 더 길게 밀어야 돼, 현서야. 오케이, go. 길게, 툭! 자, 여기 봐봐. 자, 여기서, 지훈이 알겠어? Go. 그렇지. 오, 잘했어. Good. 자, 짧게, 고개 들어, 고개 들어. 속도 변화. 오케이. 오케이.